오늘 읽어드린 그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지요. 노아라는 사람은 참 의인이에요. 그의 세 아들이 있죠. 큰 아들이 셈, 둘째 아들이 함, 셋째 아들이 야벳. 이 세 아들과 그 다음에 이 노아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취해버렸어요. 물론 술에 대한 경각심도 우리가 보통 중심적으로 얘기하는데, 그것보다도 그 술이 먹고 난 후에 자녀들이 취한 태도는 과연 어떠했을까 하는 것을 여러분들 오늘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 세 아들이 참 그 술에 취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서 어떤 모습으로 태도를 취했느냐. 거기에 먼저 우리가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십일 절에 보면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술은 먹긴 먹었는데 왜 벌거벗었는지 그 이유는 여기에 없어요. 근데 술 먹으면 그렇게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 여러분들 술에 대한 그 말씀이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몇 가지 말씀을 한번 보면은 사사기서, 그 다음에 잠언서, 레위기가 한꺼번에 띄워주세요. 우리 그, 예, 세 말씀을 우리가 한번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성경에 여러 곳에 술 마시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우리 믿는 사람들, 기독교인들도 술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특별히 교회의 직분을 맡고 있는 사람들도 술을 마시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자, 거기에 먼저 사사기를 보니까 너는 삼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지니라, 이런 그 말이 나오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 잠언서 이십삼 장에 보니까 술을 즐겨하는 자의 고개를 탐한, 아, 탐하는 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그랬어요. 술 취하고 탐심하는 자는 가난하게 하여질 것이요. 가난이 몰려온다는 얘기요. 술로 인해서. 우리 술로 인해서 배가 망신하는 그런 사례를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그리고 레위기에 보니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서 너희 사망을 면하라. 포도주, 술로 인하여서 죽음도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뭐 그뿐만이 아니라 잠언서에 보더라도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포도주는 마침내 우리가 잠언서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포도주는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라, 이런 말을 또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하면 링컨을 우리가 듭니다. 그 링컨은 뭐라고 얘기했냐? 술은 인류의 사회의 암으로 사회의 활기를 잠식하고 사회를 파괴하기 위해서 벼르고 있는 암이다. 노예 해방을 시킨 게 유명한 대통령이 술에 대한 언급을 한 겁니다. 또 사회개혁자 운동에 앞장섰던 어떤 학자는 술은 극도의 범죄적 암살자다, 이런 말을 했어요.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술이 좋은 점이 한 가지라면은 나쁜 점은 아흔아홉 가지가 돼요. 이건 연구, 암연구재단에서 보고한 내용입니다. 술이라는 것은 구강암, 입이지요. 또 인후암, 식도암, 이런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확실한 증거를 발표했습니다. 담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담배의 연기 속에는 사천여 가지가 넘는 그런 독성화학 물질이 들어있는데 거기서 몇 가지 여러분들 혹시 알고 있는 사람, 모르고 있는 사람 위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지요. 그 화학물질 가운데에 마흔세 가지의 발암물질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 담배 안에 그 한 모금 빨고 후 내뿜는 그 연기 속에 니코틴이 살충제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는 여러분들 연탄가스나 마찬가지예요. 그 안에 들어있어요. 주성분이에요. 암모니아는 바닥 청소제로 우리가 사용합니다. 비소라는 원소는 흰개미의 살충제로 사용합니다. 이게 다 담배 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부탄가스는 라이터의 원료로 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는 디디티, 농약이지요. 디디티는 빈대 잡는 살충제로, 그 다음에 담배 연기 속에는 아세톤도 들어있다고 그래요. 아세톤은 페인트 원료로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카드뮴은 배터리에 사용합니다. 나프탈린은 여러분들 잘 아는 대로 좀약으로 사용합니다. 좋은 게 한 가지도 없어요. 성경에서 먹지 말라, 마시지 말라 하는 것 가운데 좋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술이나 담배는 우리의 건강의 적이에요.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삶을 깨트리는 거예요. 모든 사고의 원인을 제공하게 되어 있어요. 요사이 없는 우리가 뉴스를 들을 때마다 뭐 사고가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그런데 거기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다 술로 인해서 사고가 일어나고 참 어려운 문제, 범죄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술 못 마시는 친구에게 폭탄주를 만들어서 억지로 먹여 죽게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뿐이라고 그래요. 놀라운 일이죠. 잔 하나를 가지고 술을 부어서 돌아가며 마시는 그런 풍습도 우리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노아는 술 마시기 위해서 벌거벗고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술을 마심으로 실수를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성립이 됩니다. 양주 소비량 세계 일 위가 우리나라입니다. 길거리에서 차고 패고 그리고 멱살 잡고 싸우는 그런 것도 우리나라가 최고래요. 우리 기독교 가정에서 술병을 몰아내야 합니다. 술에 대한 미련이나 향수를 우리가 버려야 돼요. 지난날의 미련과 좋지 않은 습관은 우리가 과감히 떨쳐버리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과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나타난 대로 포도주를 먹은 이 노아도 이런 실수를 했는데 우리 인간은 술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는지 몰라요. 술을 멀리하는 우리 여러분들 꼭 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안 하는 사람은 나는 술 좀 먹어야 되겠어 하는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보니까 함의 태도가 나옵니다. 함. 근데 이십이 절을 보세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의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글자 자체로 볼 땐 뭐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좀 더 깊이 이 말씀을 들여다보면은 대부분 성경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함의 이러한 태도는 자식의 도리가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보고 호기심으로 즐겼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형제에게 고한 것인데, 여기에 고한다라는 이 뜻을 원어를 잘 살펴보면은 여기에는 고자질했다, 공개했다, 알려줬다, 떠벌렸다, 이런 내용이 그 뜻입니다. 여기에 고했다라는 것이. 그래서 이 함은 두 가지의 잘못을 저질렀는데, 하나는 먼저 불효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는 자식의 온갖 허물을 다 덮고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함은 아버지의 실수를 떠벌리며 고자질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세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가정의 달에 다시 한번 우리의 부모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에베소 육 장 일 절에도 보니까 바울은 자녀들아, 자녀들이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의 경우도 마찬가지요. 사람이 사람을 대할 때 지켜야 할 첫 번째 계명이 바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함께 사는 부부도 소중하고 피를 나눈 형제도 귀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낳아주시고 생명과 피를 나눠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분이 아닐 수가 없지요. 그런데 그 부모의 허물을 들추고 약점을 떠벌린다면은 자식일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습관적으로 취미 삼아서 악의에 차서 남의 허물을 고자질하고 아픈 것을 건드리는 그런 사람도 우리 주위에 많이 있어요. 결코 그것은 좋은 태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남의 허물과 남의 약점을 들추고 떠벌리는 나쁜 습관은 반드시 버려야 돼요. 여러분, 오늘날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보세요. 옛날은 그러지 못했어요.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일도 우리가 생기지 않습니까? 끝까지 조그마한 재산 때문에 자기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오늘 본 말씀처럼 덮어주시는 제목과 같은 그런 부모님을 살해를 합니다. 서슴지 아니하고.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얼마나 큰 경각심을 우리에게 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의 허물과 약점을 들추는 것, 심지어 자기의 부모의 약점을 들추고 허점을 말하는 이런 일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왜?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건 축복받는 길이 아닙니다. 함은 둘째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볼까요? 셈과 야벳. 셈은 첫째 아들이에요. 야벳은 셋째 아들, 막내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두 사람의 태도가 기술되어 있는데, 옷을 취하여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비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서 뒷걸음쳐서 들어간 거예요. 여기에도 두 가지의 태도를 주목해야 되는데, 하나는 덮어주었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의 옷들은 모두가 천으로 되어 있어요. 네모난 천으로 되어 있어서 밤에 추워서 잘 때는 그걸 이불식으로 덮어서 자요. 그리고 나갈 때는 옷으로 걸쳐 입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옷을 어깨에 메고 들어가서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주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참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벌거벗은 수치를 발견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힌 것을 우리는 압니다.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혀 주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도 덮어주시고 입혀주시는 분입니다. 시편 제팔십오 편 이 절에 보여요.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그랬어요. 더 나아가서 시편 구십일 편 사 절에 보세요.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고 드러내고 떠벌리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감싸주고 덮어주는 그런 사람이 우리 주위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덮고 감싸주시는 분이라는 이야기가 되지요. 둘은 하체를 보지 않았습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기 위해서 그것도 뒷걸음질하면서 들어가고 덮은 후에는 그대로 빠져나왔습니다. 우리의 눈이라는 것은요, 두 가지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 눈이. 그것은 바로 좋은 것을 보는 기능과 또 나쁜 것을 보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눈은 이 두 가지를 다 볼 수가 있어요.
눈에는 신령한 눈과 육의 눈이 있다고도 볼 수가 있죠. 신령한 눈으로는 영원한 세계를 보게 되지만은, 진리를 보지만은 좋은 것을 봅니다. 그러나 육의 눈이라는 것은요, 죄를 보고 음란함을 보고 그 다음에 하체를 보고 유혹을 보고 탐욕을 보는 것이 바로 육의 눈입니다. 우리는 좋은 것을 봐야 돼요. 좋은 말을 골라서 해야 합니다. 셈과 야벳처럼 덮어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겨울철은 보리밭을 흙으로 덮어줍니다. 그래야 보리가 잘 자란대요. 인삼밭도 마찬가지예요. 울타리와 덮개를 씌워 덮어줍니다. 그래야 인삼이 잘 자랄 수가 있기 때문이란 사실이지요. 제주도에 가면 감귤밭이 유명한데 그 감귤밭도 마찬가지예요. 사철나무나 그리고 돌로 울타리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바람을 피하고 오히려 감귤이 잘 익는다고 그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도 오늘 이와 같이 덮어주는 울타리가 되는, 덮개가 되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남을 덮어준다는 것, 거기에 나의 희생이 뒤따르게 되어 있어요. 끝까지 좀 희생 좀 하면 어때? 모르, 모든 사람들이 요새 너무 자각심이라는 게 있어서 자기만을 내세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남의 얘기를 듣질 않아. 자기 말이 옳은 줄만 알아. 그러니까 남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 의견만이 최고인 줄 알고 그것만 끝까지 내세우는 사람, 이건 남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기 자신도 부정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여기에 나타난 두 아들과 같이 덮개가 되고 울타리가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한번 결과를 보시지요. 이십사 절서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이 쭉 나옵니다마는 술이 깬 노아가 그 일을 알게 되었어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은 함에게는 저주를 받아 형제들의 종들이 되기를 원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누가? 노아가, 아버지가. 훗날 그들은 피부 빛깔이 검은 사람들로 노예 생활을 시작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즉 노예의 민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육 절에 보세요. 셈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랬어요. 셈 때문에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시고 셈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들은 훗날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 되었고 종교적인 축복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십칠 절의 야벳을 보세요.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을 쭉 풀어 해석을 하면은요, 경제적이고 세상적인 축복을 주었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덮어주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서 일 장, 아, 십이 장에 보면은요, 모세가 이방 여자, 즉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한 일이 있습니다. 이 사건을 앞에 놓고요, 형인 아론과 누이 미리암이 얼마나 비난하기 시작했는지 몰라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볼 때도 비난을 받아야 마땅한 이야기지요. 당연히 비난받아야 되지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들의 비난을 들으셨다고 그랬어요. 그 비난 때문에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살이 반이나 썩어 죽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특별히 우리가 가정의 달에서 가정의, 가정의 소중함을 지금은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요. 가정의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살아가요. 한 집안 식구끼리 둘러앉아서 오손도손 성경 이야기를 해가면서 그날 받은 은혜를 서로 간증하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이 사실 오늘날의 가정인데 그렇지 않잖아요. 각기 떨어져서 살다 보니까는 자기의 삶을 우선적으로 두다 보니까 부모를 잊어버리지 않아요. 자녀들 여러분들이 다 있는데 자녀들이 부모를 일 년에 몇 번씩 옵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이 다 떠나 있는데 뭐 추석날, 명절날, 생일날 전화가 오지요. 근데 그 전화 들어보면은 속으로는 마음이 이것들 오기 싫어하겠지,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야야 오지 마, 오지 마. 뭐 요새 바쁜데 뭐하러 오냐? 니들 바쁜데 안 와도 돼, 괜찮아. 그렇지만 속에 한 마음은 서운한 마음이 들잖아요. 그럼 돈이나 몇 푼 이제 붙여주고 그렇게 많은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점점 심합니다, 여러분들. 그게. 그게 우리의 가정에 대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 교회에서 목사님의 그 말씀을 듣는 가정에서 우리가 그 가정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면요, 알 길이 없어요. 깨달을 길이 없다라는 얘기지요. 이런 가정의 달에도 그래서 이 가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비바람을 피하고 가족이 함께 모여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오늘날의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서로 덮어주고 상처를 싸매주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서 받지 못한 위로가 있고 세상에서 듣지 못한 격려가 있는 것이고 세상에서 겪지 못한 치유와 사랑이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교회인 것입니다. 자, 보세요. 남편이 아내를 살해합니다. 아내가 남편을 또한 죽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죽입니다. 하도 속색이니까. 자식이 부모도 살해합니다. 오늘 스승의 주일이지만 스승과 제자 사이 여러분들 잘 알죠? 이젠 교사하는 선생님들이 교사하기가 너무 어렵고 힘들대요. 관두겠대요. 왜? 제자들이 따라주지 아니하기 때문에. 조금만 뭐라고 그래도 덤비기 일쑤고 학부형들이 찾아와서 교사들의 뺨을 때리질 않나. 이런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스승과 제자의 윤리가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요. 오늘 스승의 날이지만 그래서 오늘도 학교에서들 그 행사를 하겠죠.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하면서 꽃이라도 좀 달아주고 아마 그랬을지도 몰라요. 또 오늘날 주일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십오일 날 했겠죠. 이런 데에서 우리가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잠을 잘 때에 이불을 차고 자는 버릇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어머님이 항상 자기 전에 또 와서 이불을 차고 자면 그 덮어주고 가고 그랬어요. 그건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결혼을 해서 제가 아이를 낳고 그 아이들 방에 들어가니까 얘들도 이불을 발로 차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이렇게 덮어준 적이 있습니다. 기억이 나요. 뭡니까? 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그런 거지요. 허물과 약점과 상처를 덮어주고 싸매주는 그 이불이 돼야 됩니다. 상처를 싸매주는 붕대가 오늘날 우리가 돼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특별히 오늘 이런 스승의 주일, 또 목회자 주일, 교역자 주일을 맞이해서 정말로 우리가 내 마음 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사랑, 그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오늘날에 우리의 축복의 근원이 되면서 여러분 자녀 손손이 다 축복 가운데 참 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